네, 네, 네.
네, 분위기가 정말 뜨거워졌는데 이제 오셨으니까
네.
네.
시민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 전국으로 탑 찍으러 다니고 있는 송가인이여라!
만인의 사랑을 받는 만인돌, 그리고 세계와 지역을 통합하는 만인돌의 그 인기 비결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?
어, 직접.
인기 비결이요?
네.
네.
어, 진심을 다해서 노래하는 것. 네. 그것뿐인 것 같습니다.
예.
이게, 이게 바로 정답 아닐까요?
네.
네. 정말 많은 분들이 이제 사랑해주시고 멋진 무대를 보여주고 계신데 얼마 전에 단독 콘서트도 잘 끝나시고 투어 콘서트도 잘 끝나시고 근데 이제는 또 전국 콘서트가 남아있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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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건강 관리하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은데 잘 관리하고 계신 거죠?
어, 어, 건강관리는요, 저희 팬 여러분들의 사랑을 먹고 자라서 그런지 힘들어도 힘이 나더라고요.
<laughs>
네.
네.
와.
사실 저희가 질문 드릴 게 많이 있습니다만 여러분들이 지금 저희가 계속 질문 드리면 이성을 잃으실 것 같아서 네, 저희가 다음 곡을 청해드리면서 한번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맞습니다.
이번에 어떤 곡을 선사해 주실 건가요?
자, 또 이번에는 들어보시면 알겠습니다. <laughs>
자, 여러분 그럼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